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 집을 소개하는 꿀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기 용인시 처인구에 나와 있는데요. 신축 빌라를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모두 도보가 가능하고요. 여기는 총 6개 동 단지로 이루어져 있고요. 2룸, 3룸 형태가 다양합니다. 실사용 면적이 18평부터 33평까지 크기도 구조도 다양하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송담대역, 지하철 송담대역을 도보로 이용하실 수가 있는 아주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인근에는 빌라 단지와 또 아파트 단지들이 혼재되어 있는 지역인데요. 인프라가 아주 잘 형성이 되어 있는 지역입니다. 오늘은 바로 빠르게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오늘 보실 세대는 3룸 크게 나와 있는, 널찍하게 나와 있는 3룸 세대를 보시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엘리베이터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현관 전실은 아주 넓게 나오진 않았지만 키 큰 화이트에 신발 수납장 시공이 되어 있고요. 또 일괄소등 스위치, 또 불투명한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거실의 모습을 보실 텐데요. 이렇게 주방이 따로 거실 크기만큼이나 널찍하게 나와 있는 구조입니다. 먼저 거실을 살펴볼게요. 거실은 강마루가 시공이 되어 있고 화이트 톤과 또 우드 계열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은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템바보드 형태로 꾸며져 있습니다.
아트월은 또 무늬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소파도 4인용 넉넉하게 놓으실 수가 있겠고요. 이쪽으로는 TV장과 또 다른 수납장 등을 충분하게 들여놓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천정에는 LED 매입등과 또 간접 조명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주방의 모습을 살펴볼게요. 주방은 화이트의 상부장과 민트톤의 하부장으로 나와 있고요. 이쪽으로는 식탁을 놓으실 수 있게 식탁 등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4인 식탁 충분히 놓으실 수가 있으시고요. 한편으로는 냉장고 얼마든지 배열이 가능하겠죠. 와이드 싱크볼과 환기창이 나 있고 또 인덕션과 하츠 제품, 시스템 후드가 빌트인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안방의 모습입니다. 안방은 화이트 톤과 연한 그레이 톤으로 실크 벽지 시공으로 되어 있고요. 강마루가 시공이 되어 있고 크기도 넉넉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이쪽 편으로는 시스템 장이나 또 파우더룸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겠고요. 또 이쪽으로는 퀸 사이즈 침대 충분히 놓으실 수 있으시고 다른 가구 배치들도 충분하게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안방의 욕실입니다. 안방의 욕실도 거울형 수납장과 또 환기창, 샤워 시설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작은 방의 모습입니다. 스카이 블루 톤으로 실크 벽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자녀분들 침실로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침대 놓으시고 책상을 들여 놓으셔도 충분하게 공간이 나옵니다. 이런 창틀 사이에도 작은 소품들을 올려놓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벽 두께가 상당히 두껍게 시공이 되어 있죠. 단열에도 아주 튼튼하겠습니다. 가족의 메인 욕실 공간인데요. 거울형 슬라이딩 수납장과 해바라기 레인샤워기, 또 환풍기, 환기창 등이 시공이 되어 있죠. 공간도 넉넉하게 잘 나와 있어서 가족분들 불편하지 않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여기는 다용도로 활용하실 수 있는 작은 방입니다. 서재방으로도 또는 작업실 용도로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여기는 연보라빛으로 벽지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다용도실 있네요. 천장에는 빨래 건조대 이렇게 나와 있고 세탁기 건조기 모두 수납이 가능하고요. 경동 나비엔 1등급 보일러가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까지 빠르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분양가는 유선으로 상담 주시면 자세히 안내를 해드릴게요. 지금 대출 심사 중이랍니다. 그리고 이 집의 구조와 방 개수도 다양하니 빠르게 구경 오셔서 좋은 좋은 집을 선택하시기 바랄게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